영광을 돌리세 우리 하나님께, 존귀와 위엄과 능력과 아름다움, 만방의 모든 신은 헛된 우상이니 오직 하늘의 하나님 그 영광 찬양해. 주님의 영광 모든 나라 위에, 주님의 영광 온 세계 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영광 찬양해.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우리 주님 뜻은 이루어지리라. 우리 주님 나라 영원하리라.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사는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소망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응답하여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물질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물질이 사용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우신 성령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언제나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선교사님과 그 아름다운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예배를 마쳤습니다. 한 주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나무가 되어줘. 나무가 되어줘.
선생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선생님께서 그런 일이 없으셔야 되겠지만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선생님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선생님의 대답을 듣고 보니 선생님께 가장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겠군요. 그 기쁜 소식은 영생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영생을 왜 선물로 주셔야만 할까요? 이것은 성경이 인간에 관하여 하신 말씀을 잘 이해할 때 좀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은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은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죄인이 어떻게 영생을 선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것은 성경이 하나님에 관하여 하신 말씀을 잘 이해할 때 좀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를 벌하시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죄를 벌하셔야만 합니다. 자비로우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 죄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신 동시에 참 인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영생의 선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단순한 지식적 동의와 일시적 현세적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구원받는 참 믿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선생님께서 영생을 선물로 받고 천국에 들어가려면 신뢰의 대상을 자신의 선한 행위로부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기셔야만 합니다. 선생님, 이해가 되십니까? 선생님, 이 영생의 선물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선생님, 참으로 중요한 결정을 하셨습니다. 이제 선생님의 결정이 무엇을 뜻하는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생을 얻기 위하여 자신을 신뢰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겠다는 뜻입니다. 둘째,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뜻입니다. 셋째, 자신이 지었던 죄를 회개하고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선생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니다. 저를 따라서 하나님께 한마디씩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지금까지 저는, 지금까지 저는 제 자신을 믿고 살아온 죄인입니다. 제 자신을 믿고 살아온 죄인입니다. 저의 죄를 회개하오니, 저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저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예수님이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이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저의 구원자와, 저의 구원자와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이제부터 제가, 이제부터 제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저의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저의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님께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아바 아버지 품에 아버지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고 아버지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언제나 성령님께 합한 자 될 수 있도록 성령의 불로 모든 것을 태워주시는 주님께만 붙어 사는 음, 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바 아버지와 항상 소통하며 아바 아버지께 모든 것을 의논하며 더는 외롭지도 우울하지도 않게 크신 팔로 더욱더 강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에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영원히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언제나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랑하며 사모하며 음, 붙어 사는 자, 그리고 듣는 자, 행하는 자, 이루는 자, 풍성함을 누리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의 영광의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시편 백이 편 이십칠에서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언제나 주님께 보호받는 주님의 자녀된 권능과 권세로 항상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는 빛에 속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와 영광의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